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좀 재미난 이슈를 들고 왔는데, 뭐 늘 맨날 재미난 이슈지만 <laughs> 제네시스 왜 하이브리드가 없을까? 뭐 생뚱맞은 얘기일 수도 있겠죠. V80이나 G80 제네시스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종인데, 나름대로 부분 변경하면서 디자인도 워낙에 좋았던 디자인이라 디테일을 좀 다듬고 인테리어 디스플레이 싹 바꿔서 새 차 분위기는 잔뜩 냈는데 파워트레인이 똑같단 말이에요. 전동화로 가겠다고 물론 얘기를 했지만 지금 소비자들이 워낙에 하이브리드 많이 찾잖아요. 근데 왜 하이브리드를 못할까? 안 할까 못할까 두 가지인데요. 두 개 다 정답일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현재 제네시스는 하이브리드가 없습니다. 현재 제네시스가 전기차 세 가지가 있죠. GV60, GV70, G80까지 있는데 현재 전기차는 판매 한 15%? 그래도 CO2 절감 효과 브랜드 평균 내줬을 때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죠. 결과적으로 현대가 전기차 판매 비중을 끌어올리지 못한다면 2.5 터보, 3.5 터보만 가지고는 CO2를 맞출 수 없거든요. 페널티를 내야 되는. 그래서 작년에도 이미 구매를 했다고 하는데 제네시스의 3.5 터보를 출력을 조금 더 끌어올리면서 CO2를 조금 줄인 ESC 3.5 터보 엔진이 있는데 제네시스도 이건 하이브리드라고 표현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 하이브리드의 범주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마일드 하이브리드 성격을 띈 ESC는 있지만 하이브리드는 현재까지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근데 현대기아가 지금 판매하는 내수 차량 중에 3천만 원 넘어가는, 특히 4천만 원대, 5천만 원대는 거의 하이브리드가 절반 가까이 되거든요. 이상이거나. 뭐 예를 들면 산타페라든지 소렌토 하이브리드 다 70% 이상이거든요. 근데 제네시스 왜 하이브리드가 없지? 이런 평범한 질문을 요번에 하게 된 계기는 1월 중순에 있었던 벤츠 E클래스 11세대 모델 리뷰를 하고 나서인데요. 벤츠는 현재 E클래스 11세대를 내놓으면서 전 모델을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탑재했습니다. 아울러서 PHEV까지. 그러니까 벤츠가 전부 하이브리드를 집어넣었는데, 그러면 똑같은 후륜구동인 제네시스는 왜 하이브리드를 안 하냐 이거죠. 현대기아가 하이브리드를 잘하고 있는데 제네시스만 왜 안 하느냐. 그리고 약속이 지켜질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2025년부터 제네시스가 내놓는 모든 신차는 다 전동화로 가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이제 요즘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전기차가 여러 가지 보급 문제, 수요 부진도 있고, 물론 내년에 가봐야 되겠지만 뭐 이건 약속이 아니니까 계획이니까 좀 연기될 수도 있고, 그렇다면 지금 대세는 하이브리드거든요. 현재 제네시스가 글로벌 100만 대 판매를 작년에 넘겼죠. 약 한 70만 대가 한국이고 한 30만 대가 북미. 사실상 유럽과 중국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연간 20만 대를 판매합니다. 전기차 물론 일부가 있지만 20만 대를 파는다면은 하이브리드 해볼만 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과거에는 하이브리드 가격이 비쌌기 때문에, 그리고 디젤이라는 대체제가 있었기 때문에 의미가 없었지만 지금은 하이브리드가 10% 비싸도 소비자들이 다 하이브리드를 찾습니다. 중고 가치라든지 고유가 등등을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에. 먼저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풀 하이브리드, PHEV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를 하죠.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정말 연비 중심의 약간의 출력고죠. 풀 하이브리드는 연비와 출력을 제대로 다 한꺼번에 보조하는. 그다음에 PHEV는 보다 출력 보조가 강하면서 전기차에 가까운 하이브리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하이브리드 하면 역시 도요타죠. 이제 1997년 하이브리드 차량을 세계 처음으로 양산을 했죠. 도요타가 2세대 프리우스를 내놓으면서 글로벌 판매가 폭발을 했죠. 그리고 이제 혼다도 이제 97년 말에 혼다도 하이브리드를 내면서 들어왔고 2000년대 초부터 현대차도 하이브리드를 내놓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2000년대 초만 해도 도요타 정도 하는 거였지만 현대기아 하이브리드도 효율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죠. 근데 도요타가 이제 하이브리드를 개발을 하면서 이제 테슬라와 달리 엄청나게 특허를 많이 걸어놨잖아요. 특히 이제 도요타의 직병렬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메인답게 굉장히 큰 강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도요타는 전륜구동 대중차가 메인도 있지만 렉서스라는 후륜구동 차량도 있기 때문에 전후륜구동 차량이 다 필요하거든요. 연간 1000만 대 넘게 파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직병렬 방식을 택하면서 전륜에도 맞고 후륜에도 맞는 하이브리드를 개발을 했죠. 모터 출력도 어느 정도 되고 모터 출력만 가도 주행도 가능하고 모터가 가속을 할 땐 엔진을 보조도 해주는. 그래서 도요타의 직병렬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출력과 연비를 다 잡아낼 수 있는 장단점이 있고 ECVT라고 해서 PSD라는 말을 하는데 전륜구동, 후륜구동을 다 쓸 수 있다. 대신 최근에 이제 작년에 나왔죠. 실제로 개발은 2021년, 22년인데 작년에 나온 게 이제 2.4 듀얼 부스트, 요거는 이제 병렬입니다. 출력을 더 보조하면서 3.5 엔진을 대체하려는 건데 연비도 일부 잡아내고 듀얼 부스트는 출력이 훨씬 더 중요한 하이브리드죠. 상대적으로 저도 도요타 이 직병렬 구조에서 봐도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기술적으로. 도요타와 맞짱을 뜨려고 했던 혼다의 하이브리드는 도요타의 특허를 피해가기 위해서 초반에는 이제 병렬로 하다가 한 4, 5년 전부터 혼다도 직병렬로 바꿨죠. 그 대신 도요타의 특허를 피하기 위해서 모터를 메인으로 쓰고 엔진이 보조해주는. 그래서 대부분 주행 구간에서는 모터 출력으로 180마력 정도 되거든요. 모터만요. 180마력이면 웬만한 전륜구동차 다 쓸 수 있죠. 거기에 고속 주행을 하거나 가속을 할 때는 오로지 엔진만 가지고 하는. 그래서 도요타를 피해갔습니다. 모터 출력에 엔진이 도와주거나 엔진에 모터가 도와주게 되면 도요타 특허를 피해가기 어렵거든요. 혼다는 이제 그 방식을 가지고 지금 잘하고 있죠. 그리고 모터가 크기 때문에 PHEV에서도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자, 이제 오늘 저희가 얘기하려고 하는 현대자동차의 하이브리드. 현대자동차는 전부 전륜구동 하이브리드죠. 그래서 풀 하이브리드 라인업에서는 지금 1.6 카파 하이브리드, 이거 아반떼 쓰고 있죠. 그 다음에 2.0 세타 하이브리드, 요거는 K5와 소나타에 쓰고 있습니다. 뭐 이거 곧 단종될 엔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메인이 1.6 터보 하이브리드죠. 이제 현대기아가 현재 가지고 있는 병렬형 하이브리드는 모터가 출력이 작다. 가장 많이 팔고 있는 1.6 터보 하이브리드는 모터 출력대가 70마력대 전후거든요. 도요타의 카롤라가 제일 약한 모터 출력인데도 그게 70마력이에요. 이 점이 현재 현대기아의 전륜구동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비교해 봤을 때 경쟁사들이 100마력이 넘는 모터 출력으로 하이브리드를 가져갈 때 현대기아의 전략은 어떻게 갈 것인가. 현대차의 하이브리드 효율성은 좋은데 모터 출력을 키우기가 어려워요. 한국 시장뿐 아니라 미국 시장까지 얘기를 하기 때문에 과연 그렇다면 2.5 터보 하이브리드가 나왔을 때 제네시스에 가능할 것인가. 먼저 얘기하고 가면 쉽지는 않을 것 같아 말씀을 드리지만 가능성은 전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이브리드의 전용 변속기, 엔진보다는 하이브리드 전용 변속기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이 바로 제네시스의 하이브리드를 현재 달 수 없는 가장 큰 이유죠. 제네시스는 현재 전 라인업이 후륜구동이죠. 만약에 제네시스의 하이브리드 달려면 배지 엔지니어링을 해야 됩니다. 아마 개 욕을 먹을 텐데 제네시스 디자인에 현대기아가 쓰는 전륜구동을 가져와야 되는데 아마 이 부분은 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현재 얘기로는 병렬형이 아니라 직병렬형에 가깝다. 병렬형으로 그대로 나올 수도 있지만 직병렬로 간다면 모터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후륜구동에 적용하기가 편해집니다. 또 자체 변속기를 개발하고 있는 현대 입장에서는 제네시스까지 고민을 한다면은 2.5 터보가 직병렬 형태로도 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20만 대, 연간 20만 대를 북미와 한국에서 팔고 있는 제네시스, 20만 대 절대 적지 않은 수치거든요. 어큐라보다 많이 파는데 20만 대를 더 늘려보겠다면 현대기아가 하이브리드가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만, 요즘 하이브리드가 이렇게 대세로 떠오르면서 현대기아도 고민이 생긴 것 같아요. 저공해 인증 전혀 못 받고 이럴 경우에 어떻게 앞으로 현대기아가 국내 시장뿐 아니라 북미에서도 생존이 가능할까? 물론 북미에서는 판매량이 많지 않지만 그래도 5만 대 정도를 파는데 전동화가 좀 더 늦어진다고 본다면은 2.5 터보 하이브리드는 제네시스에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미 개발을 하고 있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제가 모를 수도 있지만 이번 GV80, G80 부분 변경을 타보면서 든 느낌은 하이브리드가 없다면, 이렇게 연비가 안 좋다면 점점 고민이 되는데, 더군다나 강력한 경쟁자인 벤츠가 E클래스가 완벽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로 다가와서 모두 2종 적용을 받았다. 제네시스의 경쟁력을 가져가려면 결국은 하이브리드가 필요할 수밖에 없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벤츠 E클래스가 이제 11세대가 나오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100% 적용을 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이 벤츠는 역시 파워트레인의 제왕답게 엔진에다가 모터를 붙였습니다. 플라이휠을 붙여서 에어컨을 사용을 하던 출력을 보조를 하던 연비까지 세 가지를 다 해결을 했죠. 한여름에 하이브리드 차의 가장 단점이 에어컨이 약해지잖아요. 엔진이 꺼지면은. 그것까지도 벤츠는 해결을 하고 모터를 엔진에 장착하는 벤츠의 방식으로 벤츠 특유의 후륜구동의 특징까지, 거기에 굉장히 큰 장점은 시동이 들어왔다 꺼졌다 할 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인위적인 느낌이 들지 않는, 대신에 연료 효율에선 크게 많이 보조는 안 돼도 적어도 10에서 15%, 많게는 20%까지 보조가 돼서 그런 점에서 현재는 벤츠가 가장 앞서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가 이 하이브리드가 없기 때문에 올해 판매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저는 일단 국내에서 되게 관심 있게 지켜볼 포인트라고 생각을 됩니다. 물론 디자인, 법인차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소비자 입장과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계산을 해보면은 G80, GV80의 하이브리드는 꼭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다시 한번 짚어봤는데요. 일단 실체는 이르면 올해 말에 이제 차 디자인만 공개되겠지만 팰리세이드 아마 내년 하반기 양산이 되지 않을까요? 팰리세이드에 2.5 터보 하이브리드가 들어간다는데 올해 말 내년 초 되면 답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네시스 왜 하이브리드 없지? 현대기아 후륜구동 하이브리드가 없으니까 그 심플했던 문제가 전동화가 조금 더 계획을 미룬다면은 하이브리드 꼭 필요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제네시스에 왜 하이브리드 없지? 스튜디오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